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승리했다! 자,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환호의 함성 질르겠습니다. 시작!
예, 자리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삼 차 국민경청 최후위원회 마이크를 빌려드리는 걸 진행하겠습니다. 정동영 대표님께서 직접 예, 진행하겠습니다. 예, 국민의례를 먼저 하고.
저는 좀 반문을 받고 싶어요. 저희가 작년 칠월에 어, 자회사 설명회를 다닐 때 같이 다닌 적이 있어요. 도로공사 직원분들이랑. 근데 항상 그 자리에서 매번 하시던 말씀이 팀장님이 굉장히 가슴이 따뜻한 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강래 사장님이. 그런 분이 우리 천오백 명이 길거리에 내몰렸을 때 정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셨는지 정말 궁금하고요. 저희가 저기 위에 올라갈 때까지는 그냥 올라간 거 아닙니다. 그동안 팔 년 동안 저희 톨게이트 노동조합이 계속 외쳤지만 도로공사에서 쳐다보지 않았고 하다 하다 못해 저희 아줌마들이 진짜 알지도 못하는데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면서 정보 없고 그래서 소송을 하게 돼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부 시책으로 정부가 저희는 저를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위에 올라갈 때는 진짜 그냥 뭐 하루 이틀에 끝날 거라고 생각은 안 했습니다. 저희가 저기 위에 저분들이 올라가셨을 때는 가정도 포기하고 아이들도 포기하고 하물며 저 같은 경우는 늦동이가 있어서 천막에 아이를 방학 동안에 데려와 있었습니다. 그런 거를 보고 어떤 마음이셨는지 저희가 이 팔 년 동안 싸우면서 다른 것도 아니고 대법원 판결시까지 보겠다 그러는데 정부 시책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도로공사를 이해할 수 없고 우리를 바라보지 않는 저는 나라도 원망스럽습니다.
저 위에서 진짜 캐노피에서 온도계가 오십 도가 이상은 올라가지 않는 걸 보고 정말 이 아래도 뜨겁지만 저 위에서 흔들리는 그 위에서 저러고 있는 분들 한 번도 봐주시지 않아요. 도로공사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나라에서는 어떤 건지. 저희가 오십 대 넘으신 분도 많지만 진짜 장애인분들도 많고 여성분들도 많습니다. 저희가 정부 시책 때문에 이랬다면 정부에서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봐주셔야 되고 저희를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약자를 보호해 주셔야지 어떻게 약자를 내, 내팽겨두고 저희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지금 그동안에 저희가 받은 서름 얘기하자면 지금 여기 있는 기자분들이나 여기 국회의원들 진짜 가실 수 없대. 밤을 새도 모자릅니다. 진짜 이게 회사인가 하면서 그만둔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시골에 지방권에서는 갈 데가 없으니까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보니까 다시 부르면 사장이 다시 갑니다. 그러면서 그거를 견디다 못해 저희가 노동조합에 이런 걸 한다는 걸 알고 저희가 참가하게 됐고 다들 그렇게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서야 촛불혁명이라고 해도 이건 촛불혁명이 아니라 저희한테는 진짜 절망입니다. 절망. 이거 명절 안에 꼭 해결해 주시고요. 저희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어렵고 힘듭니다. 진짜. 감사합니다.